방탄소년단 뷔에게는 반려견 연탄이가 있습니다. 개통령 강형욱은 뷔에 대한 일화를 말하면서 보통의 반려인들은 본인 강아지에 대한 불만과 섭섭함을 토로하는데 뷔는 달랐다라며 강아지를 입양하기 전에 자신이 어떠한 준비를 해야 할까 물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뷔는 휴가 중 찍었던 브이로그에서도 연탄이를 빼놓지 않았고 팬들과 즐기는 게임에서도 연탄이라는 닉네임을 꼭 붙일 만큼 정성스럽게 사랑으로 키우고 있는데요. 지난 오월 이러한 영상이 올라옵니다. 제목은 연탄아 맛있니? 비티에스 뷔의 강아지를 사로잡은 간식은? 이었고 썸네일부터 뷔의 반려견 연탄이의 사진이었는데요. 이에 팬들은 맛있게 먹는 연탄이의 모습에 귀엽다고 말하면서도 한 강아지 간식 제품을 홍보하는 것에 대해 협의가 된 일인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협의된 기사 영상이었을까요? 결론은 아니었습니다. 해당 글을 작성한 기자분은 해당 업체에서 받은 돈은 전혀 없다고 못 박은 뒤 제보받은 뷔의 강아지가 너무 귀여웠고 강아지가 먹는 것이 검증되지 않은 제품으로 오해 살까봐 설명을 덧붙인 것뿐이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상황, 소상공인을 돕는다는 취지라고 했는데요. 또한 유기견 봉사활동이나 기부가 아닌 반려견을 병원에 데려가서 예방접종을 하고 관리해주는 모습도 선한 영향력이 될 수 있으며 좋은 제보 영상이라고 생각해서 글을 썼다며 문제가 있으면 소속사나 가족분들이 연락을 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이와 같은 말에도 팬들은 이는 동의 없이 진행된 영상 촬영 및 업로드이며 제목에도 나와 있듯 주인의 유명세를 이용해 마케팅을 하는 것은 이해되지 않는다 라는 내용의 댓글들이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